십이 삼 비상계엄은 과거의 계엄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. 무력으로 국민을 억압하는 계엄이 아니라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입니다.
하나도 바뀐 게 없어.
그러네.
단, 단 하나도 바뀐 게 없다고. 와.
지금 갑자기 뜬 책이 있어요. 그 옛날에 나온 책 개소리에 대하여.
개소리에
해리 프랑크푸르트라는 분이 그러니까 개소리를 bullshit, bullshitter라고 이제 원어는 그렇게 돼 있는데 우리 번역을 할 때 개소리에 대하여 이렇게 책이 나왔어요.
어. 네. 어.
그러니까 거짓말하고 개소리는 다른 거다. 거짓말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진실이 뭔지를 알고 가짜로 반대되는 말을 하는 게 거짓말인데 개소리는 그런 거에 대한 인식조차도 없이 아무 얘기나 지껄이면서 상황을 호- 호도하려고 할 때 그게 개소리다.
아, 네네네네. 네. 아. 아.
그러니까 지금 개소리가 지금 난무하는 현장이다.
어. 아.
근데 저 개소리를 저렇게 써와가지고 저렇게 진지하게 저렇게 읽고 있는 저 모습이 완전 저런 부조리극도 저런 부조리극이 없고.
아. 그렇습니다.